찾고. 어... 와, 넘어갔다! 권희동의 홈런. Wow, unbelievable. 야, 좋구요. 자, 아, 진짜 짜증나네 진짜. 가자. 어, 이걸 역전을 해? 아니, 아, 나 진짜. 아, 스트레스 받아. 와, 이걸 십 대 구까지 가? 야, 이거 진짜 경기 터지겠는데, 잘하면? 야, 경기 터진다, 진짜. 경기 터지기 일보 직전이다. 오케이. 오케이! 어쨌든, 이겼으면 됐어. 그래. 진병보다 이김이 낫다 했지? 그래. 이겼으면 됐어. 됐어!